여러분, 특종 소식입니다. 미국 엘에이 상징이자 대중문화의 심장인 할리우드에서 우리 K-팝 시상식이 개최됐는데요. 아시아를 넘어 이제는 미국까지 K-팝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K-팝이 미국 그리고 세계에 주고 있는 영향은 어떤 걸까요? 시상식 현장을 참석했던 미국 소녀 팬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처음엔 단순히 친구가 보여준 동영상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죠. 안녕하세요. 저는 제시카라고 해요. 미국 엘에이에 사는 열여덟 살 고등학생이에요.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케이팝이 뭔지도 몰랐어요. 한 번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깊게 생각해 본 적도 없었고요. 그런 제가 지금은 제 방벽을 온통 케이팝 포스터로 가득 채우고 매일 한국어를 독학하며 언젠가 한국에 꼭 가보고 말 거야 라고 다짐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순간이었어요. 이 년 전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제 친구 앨리슨이 제가 방에서 심심해하자 자신이 좋아하는 노래라며 비티에스의 Dynamite 뮤직비디오를 보여줬어요. 화면 속에서는 일곱 명의 멤버가 화려한 춤을 추며 에너지 넘치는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저는 처음엔 그냥 멋지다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노래의 긍정적인 가사와 멜로디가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죠. 그날 밤 저는 유튜브를 뒤져 비티에스의 다른 뮤직비디오들을 하나하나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이 저를 새로운 세계로 이끌었어요. 케이팝의 세계로요. 처음엔 비티에스만 좋아했지만 조금씩 블랙핑크, 스트레이 키즈, 세븐틴, 뉴진스 같은 다른 그룹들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의 무대를 보며 저는 흥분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어요. 어떻게 이렇게 멋진 음악과 춤을 선보일 수 있을까? 그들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아티스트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케이팝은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이었어요. 그들의 가사에는 희망과 용기가 담겨 있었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어요. 특히 저는 방탄소년단의 Not Today와 Spring Day 같은 곡에서 큰 위로를 받았어요. 학업 스트레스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힘들 때 그들의 노래는 제게 마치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제 케이팝 팬덤 생활의 하이라이트는 작년 여름이었어요. 우연히 마마 어워즈 라이브 스트리밍을 보게 되었거든요. 화면 속 무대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놀라웠어요. 각 그룹들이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팬들의 함성이 온 세상을 가득 채우는 느낌이었어요. 그걸 보면서 저는 결심했죠. 언젠가 저 무대를 직접 보고 말 거야. 그 꿈을 품고 있던 어느 날 믿기 어려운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마마 어워즈가 제 고향인 엘에이에서 열린다는 거예요.
그것도 돌비 극장에서요. 저는 너무 흥분해서 소리 지르며 친구들에게 바로 소식을 알렸어요. 하지만 곧 현실적인 문제가 떠올랐죠. 티켓은 어떻게 구하지? 사실 K-팝 팬이라면 다들 아는 진실이 있어요. 티켓팅은 전쟁이라는 거요. 특히 이번에는 전 세계 팬들이 모여드는 초대형 이벤트였으니 경쟁이 얼마나 치열할지 상상이 갔어요. 티켓 예매 날짜가 다가오자 저는 모든 준비를 마쳤어요. 알람을 맞추고 빠른 인터넷 환경을 만들기 위해 부모님 집 와이파이를 업그레이드까지 했어요. 드디어 예매 날이 됐어요. 저는 학교 숙제도 미뤄두고 새벽부터 컴퓨터 앞에 앉아 기다렸어요. 티켓팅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했어요. 수십 번 새로 고침을 하고 재빠르게 버튼을 눌렀지만 제 눈앞에 뜬 건 sold out 메시지였어요. 처음엔 실망했지만 바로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 번 시도한 끝에 겨우 한 장의 표를 손에 넣을 수 있었죠. 그 순간 저는 믿기지 않아서 몇 번이고 확인했어요. 정말 내가 엘에이에서 K-팝 시상식을 본다고? 티켓을 손에 넣은 뒤 저는 매일 달력을 보며 날짜를 세기 시작했어요. 그날이 가까워질수록 흥분이 커져만 갔죠. 저는 행사에 맞춰 새 옷도 사고 좋아하는 그룹의 응원봉도 준비했어요. 마음속으로는 혹시 현장에서 멤버들을 마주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말도 안 되는 상상까지 하고 있었죠. 그렇게 시상식 날이 다가왔어요. 드디어 제가 꿈에 그리던 K-팝의 중심으로 한 발 더 다가갈 순간이 온 거예요. 드디어 그날이 밝았어요. 마마 어워즈가 열리는 날이요. 새벽부터 일어나 준비를 시작했어요. 설레서 잠도 거의 못 잤거든요. 아침 일찍 눈을 뜬 저는 가장 좋아하는 그룹의 로고가 새겨진 티셔츠를 꺼내 입고 며칠 전에 산 응원봉을 가방에 넣었어요. 티켓을 손에 꼭 쥐고 집을 나섰죠. 부모님께 손을 흔들며 돌비 극장에서 K-팝 공연을 본다니 정말 믿기지 않아요 라고 외쳤어요. 버스를 타고 할리우드로 향하면서 설렘을 주체할 수 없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점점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멀리서도 팬들이 들고 있는 플래카드와 응원봉이 눈에 들어왔어요. 거리 곳곳엔 좋아하는 그룹의 이름이 적힌 피켓을 들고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있었고 다들 신나 보였어요. 와, 이게 진짜 K-팝 팬덤의 힘이구나. 돌비극장에 도착하니 이미 주변은 팬들로 북적였어요. 한국어로 적힌 플래카드나 응원 문구를 든 사람들도 많았고 어떤 팬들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멤버를 코스프레한 모습도 보였어요. 분위기에 압도되면서도 이런 풍경이 정말 멋지다고 느꼈어요. 제가 좋아하는 문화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사랑하고 있다는 게 기뻤거든요. 입장을 기다리는 동안 옆에 서 있던 팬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어떤 사람은 뉴욕에서 날아왔고 또 다른 사람은 브라질에서 며칠을 비행해 왔다고 했어요. 모두가 좋아하는 그룹은 달랐지만 K-팝을 통해 연결된 이 순간이 너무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우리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살지만 같은 걸 사랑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드디어 극장 안으로 들어갔을 때 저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말을 잃었어요. 돌비 극장은 제가 티비에서만 보던 모습 그대로였어요. 매년 아카데미 시상식을 개최하는 그 웅장한 공간에 제가 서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자리에 앉아 무대를 바라보는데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렸어요. 조명이 꺼지고 무대 위 스크린에 영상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극장 안은 팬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고 첫 공연이 시작되었죠. 블랙핑크가 무대에 등장했을 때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응원봉을 흔들며 소리를 질렀어요. 실제로 그들의 퍼포먼스를 본다는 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었어요. 화면으로 볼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에너지와 카리스마가 느껴졌어요. 그 다음은 세븐틴과 스트레이 키즈의 무대였어요. 각 그룹마다 자신들만의 색깔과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관객들을 열광시켰어요. 스트레이 키즈가 S-Class를 부르며 화려한 군무를 선보일 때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팬들이 함성을 지를 때마다 극장이 흔들릴 것 같았죠. 하지만 제게 가장 특별했던 순간은 뉴진스의 무대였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인 하이프 보이가 시작되었을 때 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뉴진스는 제가 처음으로 응원봉을 샀던 그룹이었고 그들의 밝고 순수한 에너지가 힘든 시기에 저를 많이 위로해 줬거든요. 주변에 있던 팬들도 모두 노래를 따라 부르며 즐기고 있었고 그 순간만큼은 정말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무대가 이어질수록 시상식의 열기는 점점 뜨거워졌어요. 그리고 깜짝 소식이 전해졌죠. 박진영과 앤더슨 팩이 함께 무대를 꾸민다는 거예요. 저는 믿기지 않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한국과 미국의 대표적인 아티스트가 함께하는 무대라니 정말 특별한 순간이 될 것 같았어요. 팬들의 함성 속에서 무대는 점점 더 화려해지고 저는 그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 눈을 크게 뜨고 무대를 바라봤어요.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와 같은 열정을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렇게 완벽할 것만 같았던 하루, 작은 사건 하나가 모든 걸 뒤흔들 뻔했어요. 마마 어워즈는 점점 절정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뉴진스와 스트레이 키즈의 환상적인 무대에 이어 special guest로 앤더슨 팩과 박진영이 등장했죠. 두 사람이 함께 꾸민 무대는 정말 놀라웠어요. 미국과 한국을 대표하는 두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조화로움은 감동 그 자체였고 관객들은 공연이 끝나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어요. 하지만 그때 제 몸에 이상이 생겼어요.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단순히 긴장해서 그런가 싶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이 점점 더 심해지더니 마치 몸을 움직일 수도 없을 정도로 아파왔어요. 앉아있을 수조차 어려워지자 저는 결국 자리를 비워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 지금 이렇게 무대를 놓친다고? 이 중요한 순간에 아쉬움을 뒤로하고 화장실로 향했어요. 하지만 그마저도 쉽지 않았어요. 입장한 관객들이 많다 보니 화장실 줄이 길었거든요. 저는 벽에 기대어 숨을 고르고 있었는데 그때 돌비 극장 직원 한 명이 다가와 물었어요. 괜찮으세요? 어디 불편한 데라도 있으신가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배가 너무 아파요. 뭘 잘못 먹은 건지 모르겠어요. 직원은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앉게 하고 물을 가져다 줬어요. 잠깐 여기 앉아 쉬세요. 상태가 더 나빠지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의 배려에 조금 안심이 됐지만 여전히 통증은 가라앉지 않았어요. 그렇게 앉아있을 때였어요. 옆에서 제 상황을 지켜보던 한 팬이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무슨 일이세요? 많이 아프신가요? 그녀는 한국에서 직접 온 팬이었고 아까 줄을 설 때 저와 잠깐 인사를 나눈 사람이었어요. 저는 솔직히 상황을 설명하며 이 중요한 순간에 공연을 못 보고 있으니 너무 속상하다라고 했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제 이야기를 듣더니 가방을 뒤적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작은 약 상자를 꺼내 보였어요. 이거 드셔보세요. 한국에서 가져온 약인데 속이 불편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효과가 정말 좋아요. 처음엔 조금 망설였어요. 낯선 약을 먹는 게 괜찮을까 걱정도 됐거든요. 그러자 그녀는 약 성분과 효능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며 이 약은 한국에서는 아주 흔하고 안전한 거예요. 저도 여행 다닐 때마다 항상 챙기는 필수품이거든요. 라고 덧붙였어요. 그녀의 친절한 태도와 자세한 설명 덕분에 저는 안심하고 약을 받아들였어요. 약을 먹고 몇 분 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통증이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엔 어리둥절했지만 금세 통증이 거의 사라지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세상에, 정말 효과가 좋아요. 고마워요. 저는 그녀에게 연신 고맙다는 말을 했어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어요. 같은 케이팝 팬끼리 돕는 건 당연한 거죠. 그리고 한국 약 진짜 좋죠? 저도 이 약 덕분에 많이 살았어요. 그녀의 말에 저도 웃음을 터뜨렸어요. 통증이 사라진 것도 기뻤지만 그녀의 배려와 따뜻함이 정말 큰 위로가 됐어요. 다시 극장 안으로 들어갔을 때 무대에선 마침 제가 가장 기다리던 뉴진스의 마지막 공연이 시작되려던 참이었어요. 자리로 돌아와 앉는 순간 다시 응원봉을 흔들며 환호했죠. 통증이 가라앉은 덕분에 온전히 무대를 즐길 수 있었어요. 그날의 작은 사건은 저를 잠깐 당황하게 만들었지만 그 덕분에 저는 한국 문화와 사람들의 따뜻한 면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었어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케이팝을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의 연대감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게 된 거죠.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언젠가 나도 한국에 가서 이런 문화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 그 후로도 저는 시상식을 끝까지 즐기며 그 순간을 마음에 새겼어요. 이 모든 경험이 제게 정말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았거든요. 그날의 마마 어워즈는 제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하루로 남았어요. 뉴진스의 마지막 무대가 끝나고 모든 아티스트가 무대 위로 나와 팬들에게 인사를 건넸어요. 무대 위에는 환한 미소로 손을 흔드는 아티스트들이 가득했고 객석에서는 수천 개의 응원봉이 하늘을 수놓으며 빛나고 있었어요. 극장 안의 에너지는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죠. 아티스트와 팬들이 하나가 된 이 순간은 마치 세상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했어요. 응원봉을 높이 들고 크게 환호하며 무대를 바라봤어요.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하게 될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죠. 내가 정말 이곳에 있구나. 시상식이 끝난 뒤 저는 극장을 떠나지 못하고 한참 동안 그 자리에 머물렀어요. 환하게 빛나는 돌비 극장을 바라보며 오늘의 순간들을 하나하나 떠올렸어요. 아티스트들의 완벽한 무대, 팬들의 뜨거운 응원, 그리고 제가 겪었던 뜻밖의 작은 위기까지 모두 생생했죠. 이 모든 것이 마치 하나의 드라마처럼 느껴졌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잊을 수 없었던 건 한국에서 온 팬이 건넨 약 덕분에 위기를 극복했던 일이었어요. 배가 너무 아파 공연을 포기해야 하나 고민했던 순간 그녀가 내민 작은 약 한 알이 제 하루를 바꿔놓았죠. 그리고 그 작은 배려 속에서 케이팝 팬들만의 특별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케이팝은 단순히 음악이 아니야. 사람들을 연결하는 힘이 있어. 돌비극장을 떠나기 전 저는 가방 안에 있던 티켓을 꺼내 들어 다시 한번 바라봤어요. 작은 종이 한 장에 불과했지만 저에게는 단순한 공연 티켓 이상의 의미였어요. 티켓을 손에 넣기 위해 새벽까지 티켓팅 사이트를 새로 고침하며 긴장했던 순간부터 이 티켓이 이끌어준 오늘 하루까지 모든 것이 생각났어요. 그날 저는 케이팝을 처음 알게 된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여정을 돌아봤어요. 친구 앨리슨이 비티에스의 뮤직비디오를 처음 보여줬던 날, 블랙핑크의 무대를 보며 감탄했던 순간, 그리고 뉴진스의 음악에 위로를 받았던 밤들까지요. 그 모든 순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저를 데려다 준 것 같았어요. 돌아오는 길, 저는 친구들에게 빨리 이 경험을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며칠 후 저를 케이팝의 세계로 이끌어준 친구 앨리슨을 만났어요. 그녀는 시상식이 어땠는지 궁금해하며 제게 물었죠. 어땠어?
정말 꿈만 같았지? 저는 웃으면서 말했어요. 꿈만 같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경험한 것 같았어. 무대, 팬들, 그리고 그 순간의 모든 에너지가 정말 대단했어. 그러면서 뉴진스의 무대와 박진영과 앤더슨 팩의 퍼포먼스, 그리고 제가 겪었던 작은 위기와 한국 팬의 도움까지 모두 이야기했어요. 그녀는 감탄하며 말했어요. 다음번엔 나도 꼭 같이 가자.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K-팝이 제게 준 건 단순한 즐거움 이상의 의미라는 걸요. K-팝은 음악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결을 통해 더 큰 감동을 준다는 걸요. K-팝은 내 삶을 바꿨어. 단순한 취미를 넘어 나를 더 긍정적으로 만들고 새로운 꿈을 꾸게 했어. 이제 제게는 새로운 꿈이 생겼어요. 언젠가 한국에 직접 가서 제가 사랑하는 아티스트들의 공연을 보고 한국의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싶다는 꿈이요. 그리고 이번 마마 어워즈는 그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날 밤 저는 돌비 극장에서 찍은 사진들과 영상을 다시 꺼내보며 하루를 되새겼어요. 환호하던 팬들의 모습, 환상적인 무대, 그리고 그곳에서 열정적으로 응원하던 제 모습까지 모두가 너무나 소중했어요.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앞으로도 K-팝을 통해 더 많은 경험을 쌓고 내 삶을 더 멋지게 만들어 갈 거야. 그리고 이 글을 읽고 있는 여러분께도 전하고 싶어요. K-팝은 단순히 음악이 아니에요. 그 안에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힘과 각자의 삶에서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에너지가 담겨 있어요. 여러분도 K-팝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발견하고 여러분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우리 모두 각자의 삶에서 빛나는 무대 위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사연 어떠셨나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